을 못내 보아서 망양중에 오르니 라고 되어 있습니다. 천근이라고 하는 이게 한마디로 얘기해서 여기 뭐냐면 이 부분이에요. 뗏, 선사를 뗏목을 띄워서 두로 가서 향하고 싶었는데 못 갔어. 신선자 여기 몇 명의 화랑을 찾아서 이런 동굴에 가서 살고 싶었는데 못 갔어요. 그래서 천근을 못 갔다라고 얘기하는 거예요. 다시 얘기합니다. 정리해보면 그래서 여기서 지금 천근이라고 하는 것은 두, 그 다음에 또 여기서 지금 뭐야? 단혈, 네, 단혈을 못 갔다는 얘기예요. 못 갔어요. 도피처로도 못 갔어요. 이 사람이 못 갔어요. 자, 한마디로 얘기하면 뭐냐면, 한마디로 얘기하면 뭐냐면, 못내보아. 좌절이죠. 그러니까 비장미를 얘기하는 거예요. 비장미. 옆에서 이 비장미, 옆에 이 비장미, 이를 얘기하는 거죠. 자, 망양중에 오릅니다. 망양중에 올랐더니 뭘 보냐면 파도를 봐요. 이 사람이 파도를 봐요. 파도가 얼마나 기가 막힌지 막 이거 보는데 파도, 자, 봅니다. 자, 자, 이거 바다 밖은 하늘이고 하늘 밖은 무엇이냐라고 했습니다. 하늘, 하늘 이렇게 연결되니까 우리는 연쇄법이라고 하죠. 연쇄법이라고 하죠. 연쇄법. 자, 그 다음에 그리고 여기서 바다, 바다가 있고요. 하늘이 있고요. 그 다음에 또 무엇인가, 또 무엇이 있어요. 그래서 플러스, 플러스, 플러스 되고요. 쭉 이렇게 올라가죠. 이거 점층법이 되겠죠. 점층. 점층법이 되는 거예요. 자, 별거 아니죠? 자, 그 다음에 이 사람이 좌절, 짜증나잖아. 지금 한마디로 얘기해 뭐냐면, 아, 하늘 밖 천근을 못 보고, 아이, 천근을 봤다니 무슨 뭐 동, 독도까지 봤어야 되는 거야. 어디까지 봤, 갔어야 되는 거야, 이 사람. 어쨌든 짜증이 나는 거예요, 이 사람. 우리는 지금 이 사람 더 놀지 못해서 짜증나, 이런 얘기, 한마디 얘기하면. 짜증나지? 짜증나니까 이 사람 파도를 볼 때 파도가 어떻게 보여? 우와, 이게 지금 파도예요, 지금. 파도가 보이는데 놀래, 놀란 것 같고, 뭐, 놀란 것처럼 보이고 어지럽게 보이는 거, 이렇게. 자, 이렇게 보이는데요. 자, 좀 다시 보자. 고래하고요, 은산하고, 백설이라고 하는 것은, 백설이라고 하는 것은, 백설하고, 이거는 파도가 아니고요. 파도를 비유한 거예요. 그래서 파도가, 파도가 뭐가 돼요? 원관념이 되겠죠. 원관념. 원관념. 그리고 얘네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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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얘네들. 이 얘네들은 뭐야? 보조관념이 되겠죠. 보조관념이 되겠죠. 자, 파도를 고래에 비유했습니다. 우리가 집채만한 파도, 얘 파도를 얘기하는 고래만한 파도. 누가 놀라게 하느냐? 불거니 뿜거니 어지럽게 군다. 은산. 아, 이게 파도를, 파도를 은으로 만든 산이라고 비유하고 있는 것인데, 이야, 이게 어떻게 이런 표현을 가능할까요? 그죠? 응? 그래, 이렇게 산, 이게 파도가 이렇게 쫙 펼치잖아. 탁 떨어지잖아. 그치? 탁 떨어지잖아.
근데 그림이 좀 그렇네요. 어쨌든 이게 은으로 만든 산이라고 하는 거죠. 이 사람. 정철 입장에서. 오월 장천의 백설은 또 무엇인가? 백설이라고 하는 것은 물바로 포만을 얘기합니다. 다 백설은 지금, 지금 파도를 얘기하는 것이죠. 근데 오월이래요. 나 이게 좀 웃겨요. 전 사실은 이번에 얘기했지만 오월에 이 사람 정철을 뭐 한다고요? 장계를 올려요. 장계를 올려요. 상소문을 올려요. 상소, 상소해요. 뭐 임금한테. 강원도에 큰일 났어요. 강원도 큰일 났어요. 강원도. 어, 서리 내려요. 오월달에 서리 내려서요. 파종도 못하고요. 올해 농사, 농사 망쳤어요. 농사 망쳤어요. 농사 완전 망, 농사 망했어요. 농사 망했어요. 그래놓고 여기서 지금 오월달에 뭐래요? 지금 파도 구경하고 있네요. 아니, 이렇게 되면 뭐 해야 돼요? 사실 정철 관찰사 입장에서는 뭐 무슨 뭐, 뭘 해야 될까요? 요즘 그 비닐하우스 같은 그런 아이디어, 아이디어를 내야 되지 않았을까요? 응? 하, 참 아쉽습니다. 선생님, 비닐하우스가요, 이때 어떻게 가당키나 합니까? 어떻게 말이 안 되죠? 아니요. 비슷한 거 있었어요, 여러분들. 고려시대에, 고려시대에 이규보 같은 사람은요, 이규보 같은 사람이 있는데, 이 사람 참 꼰대 같은 사람이 있는데, 이 사람이 어느 날 돌아와서 보니까 동, 그 집안의 하인들이 뭘 만들었어. 보니까 토실이야. 이게 뭐 이렇게 쉽게 말해서 요즘 같은 보면 화초나 무슨 화초나 무슨 뭐 식물 같은 걸 겨울에 키우, 키우려고 뭐 식물관 뭐 이런 것처럼 만든 거예요. 뭐 무덤같이 생겼는데 저게 뭐야? 그랬더니 토실이래요. 왜 있냐? 그랬더니 저기다가 에이, 뭐 식물도 키우고 뭐 화초도 키우고 그래서 있, 있는 거예요. 근데 이규보는 이 토실을 없애버리래요. 겨울은 추워야 추운 것인데 겨울에 자연의 질서를 거스르려고 하는 것이냐? 없애버려요. 있었어요. 그렇게 토실 같은 이런 거 비닐하우스 비슷한 거 있었어요. 고려시대에도. 고려시대. 그러니까 생각만 하면 정철이 정철이 지금의 비닐하우스 같은 그런 기능과 기능을 하는 그런 기능을 하는 그 화초를 이제 식물을 키울 안에서 키울 수 있는 거를 만들 수 있었지 않았을까. 네, 참 아쉽습니다. 지금 이 파도 구경이나 할 때가 아니야, 이 청철아 지금. 응? 자, 그래서 동쪽 하늘의 맨 끝을 내내 보지 못하여 그것을 보기 위해서 망양정에 올랐더니 바다 밖은 무엇 하늘이고 하늘 밖은 무엇인가. 가뜩이나 성난고래를 누가 놀라게 하길래 물을 뿜거리 뿜거리 하면서 어지럽게 부는 것이냐. 은으로 된 산을 깎아내어 온천지에 뿌려 내리니 듯하니 오월의 하늘에서 흰 눈이 내린 것은 무엇인가. 무슨 영문인가. 망양정에서 파도를 보면서 장관에 감탄하고 있습니다. 잠깐 동안 밤에 들어 풍랑이 정하거늘 그랬잖아요. 지금. 그러니까 이 사람이 풍랑이 가라앉아요. 이렇게 가라앉아요. 가라앉으니까 내적 갈등이 해소될 조짐이 보이는 거죠. 자, 아까 여기 파도는 막 놀랬다라고 얘기하고 있고요. 그 다음에 여기서 어지럽다고 얘기하고 있잖아.
자기 마음이 더 놀고 싶은데 짜증나니까 지금 파도가 이렇게 보이, 파도가 아, 험하게 보이는 거예요. 그런데 뒤에 와서 보니까 조금 지나서 이제 저녁 시간이 밤이 되니까, 시간이 밤이 되니까 아, 마음이 가라앉아요. 내적 갈등이 해소될 조짐이 보이죠? 부상지척의 명월을 기다립니다. 그래서 월출이에요. 일출이 아니고 월출. 부상지척이라고 하는 것은 뭐 해가 뜨는 거, 뭐 이런 신성 뭐 이런 것 생각하시면 되겠고요. 명월을 기다립니다. 서광천장 달빛이에요. 보이는 듯 숨는구나. 주렴이라고 하는 것은 구슬로 만든 발인데 여러분 중국집 들어갈 때 짜장면 먹으러 들어갈 때 촥 열고 들어가는 발 있죠? 그 주렴이에요. 옥개라고 하는 것은 옥으로 만든 발인 선, 어, 계단인데, 아, 이게 한마디로 얘기하면 그냥, 그냥, 그냥 뭐예요? 달맞이를 하는데, 달맞이를 하는데 좀 신성한 분위기를 만들기 위해서 이런 표현을 이렇게 쓴 거예요. 지금 이런 표현. 지금 무슨 뭐 옥으로 만들었니? 주렴이 있니? 어쩌고저쩌고 얘기하는 거예요. 지금 이렇게. 응? 계명성을 돋도록, 계명성에 하는 것은 여러분 따라하세요. 따라하세요. 계명성, 샛별, 금성, 얘네들은요, 시간의 경과를 얘기하는 거예요. 시간의 경과, 시간의 경과, 시간의 경과를 얘기합니다. 왜냐하면 얘가 초저녁에 안 떠요. 초저녁에는 안 떠. 초저녁에는 안 떠요. 밤이 되어야 떠요. 뭐가요? 계명성, 얘가요. 그 시간의 경과를 얘기해요. 그래서 여러분들, 자, 작품에서, 작품에서 그 님을 그리는데 내 밤을, 밤하늘을 바라보다 계명성이 돋도록 그대를 생각하며 라고 했으면 밤을, 밤새, 밤, 시간의 경과를 보면서 밤에 계속, 밤에 계속 아, 님을 생각했다는 얘기입니다. 그래서 계명성 돋도록 꽂혀 앉아 생각하니 백년화 한 가지를, 백년화라고 하는 것은 여기서 지금 흰백자고 연꽃 연자예요. 그러니까 이 사람이 지금 연꽃을 보고 있는 게 아니잖아요. 뭘 보고 있어요? 지금 달을 보고 있어요. 그러니까 하늘에 떠 있는, 하늘에 떠 있는 거는 연꽃이 아니고 달이잖아. 그래서 달이에요, 달. 누가 보내셨는가? 이렇게 좋은 세상 남에게, 남이라고 하는 것은 여기서 백성을 생각하시면 됩니다. 백성, 남에게 보이고 싶다라고 하는 거예요. 그래서 이 남은 백성, 그러니까 백성 애민정신이 되는 거예요. 애민정신, 애민정신, 애민정신이 되는 거죠. 이렇게 좋은 거. 그리고 여러분들도 그렇, 자, 여러분들도 그렇죠? 좋은 거는 누구한테 보여주고 싶고 그렇잖아요. 자, 정철은 그래서 이렇게 좋은 세상을 남에게 보여주고 싶다. 자, 그래서 애민정신 선정에 대한 포부가 되겠습니다. 유화주, 여기서 또 술 드세요. 또 술을 드세요. 유화주라고 하는 것은 신선히 마시는 술이라고 하는 것이지만 그냥 술이에요. 술. 술 가득 부어 달에게, 달여라고 하는 것은 뭐뭐에게라고 하는 것이죠. 달에게 묻는 말이 영웅은 어디, 어디 갔으며 사서는, 사서는 그 누구였는가. 저는요, 여러분 여기 이 부분, 자, 영웅이라고 하는 것은 이백을 얘기하죠. 그 사선이라고 하는 것은 아까 계속 나오는 네 명의 환악을 얘기하는 거죠.
하, 어쨌든 정철이 지금 삐리 꽂혀 있는, 아, 꽂혀 있는 사람은 이백하고 이 네 명의 화랑인데, 자, 이 부분, 네, 여기 괄호 이 부분을 저 한마디로 얘기하면요, 세 글자로 줄여서 얘기할 수 있어요. 세 글자로 줄여서, 음, 술주정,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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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술주정하고 있어요, 지금. 아, 생각해보세요. 이거 제삼자가 아무것도 없는, 아무것도 모르는 상황이 사람이, 아무것도 이 상황을 모르는 사람이 정철을 봤다고 생각해보세요. 정철이 달한테 서, 잔 올리면서 얘기하는 거잖아요. 응? 달아, 응? 야, 너, 어? 영우, 영웅은 어디 가고, 음, 사서는 그 누구냐? 어, 어딨냐? 미친 사람 같잖아요. 미친 사람. 미친 사람 같지만 어쨌든 여기서 술주정을 하고 있는 거예요. 어쨌든 자기 그 술주정이라 할 수는 없지. 응? 술주정이라고는 할 수 없잖아. 왜? 문학이잖아. 그럼 뭐라 써야 돼 여기? 풍류를 즐기는, 이렇게 써야지. 뭐 어쩔 수 없잖아. 풍류. 자, 아무나 만나봐서 옛기별. 얘네 이백하고 사선 정철이 좋아하는 묻자니 선산동해 갈 길이 멀기도 멀구나. 자, 그래서 밑에 보시면, 자, 도대체 어디로 자꾸 가려고. 잠깐 사이 밤이 되어 바람과 물결이 자라 가라앉았기에 해와 달이 든다는 곳 아주 가까운 근처에서 발이 달, 밝은 달을 기다리니 천길이나 길게 뻗친 상선은 빗줄기가 나타났다가는 이내 숨는구나. 구슬로 꿰어 만든 발을 다시 걷어 올리고 옥돌 같은 솜들을 다시 쓸며 쇠필에 돋아나도록 꼿꼿이 앉아보니 저 바다 위에 흰 연꽃과 같이 같은 달덩이를 어느 누가 보내셨는가. 이렇게 좋은 세상 다른 사람 모두에게 보이고 싶구나. 신선주를 가득 부어들고 달에게 묻기를 옛날 영웅은 어디로 갔으며 신라 때 사수는 그 누구였던가. 아무나 만나보아서 옛날 소식을 물으려 하니 에, 삼신산이 있다고 하는 동해 바다로 가는 길이 멀기도 멀구나. 그래서 풍류를 즐기고 싶다라고 <laughs> 얘기하고 있습니다. 자.